유전 지능은 인종과 관련이 없다라는 글이고, 자, 첫 번째 문장 보면은 기억에 대한 강의에서, 아, 사람의 기억에 관한 글인가 싶어. 그냥 기억에 관한 강연에서 나는 요청했다. 나의 학생들에게 기억하라고 단어의 목록을 이 단어 기억하세요 했어. 그것은 포함한다. 단어들, 꿈, 침대 이런 것들. 그리고 나는 요청한다. 학생들에게 적으라고 단어들을, 그들이 기억하는 단어 목관대. 항상이야. 불가피하게 하니까 항상. 그들은, 학생들은 misremember, 잘못 기억한다. remember 다음에 ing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는 거지. 들은 것을 잘못 기억한다. 단어 sleep, sleep을 비록 내가 말하지 않았음에도 단어 sleep이라는 단어를. 그래서 학생들은 기억을 해. 들었다고 기억해. 단어 sleep을 들었다고 잘못 기억해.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요까지 정리하면은 기억에 관련된 수업에서 단어 기억을 하세요. 기억했어요? 자, 써봐. 근데 dream이랑 bed만 말했어. 근데 적은 거는 sleep이라고 적어. 딴 단어 썼네? 이런 거야. 자, 지금. 그래서 그 잠이라는 아이디어는 활성화된다. 이게 왜, 그리고 sleep이라는 단어 말하지도 않았는데 학생들이 왜 적었을까? 라고 봤더니 sleep이라는 아이디어 있잖아. 활성화돼. 뇌에서. 왜냐하면은 똑같은 의미의 망에 있는 다른 단어들, 즉 어떤 단어들? 동격이야. 관련이 있어 왔던, sleep과 관련이 있어 왔던 그런 단어들, 뭘 통해서? 지속적인 반복을 통해서 잠, sleep이라는 것과 관련되어 있어 왔던 똑같은 의미의 망의 다른 단어들이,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야. 또한 활성화되기 때문에, 같이 활성화되기 때문이야. Sleep을 내가 말한 적이 없는데 왜 sleep을 적었을까 보니까 같은 의미의 다른 단어들. 원래 잠, 꿈 이런 거 생각하면, 아니, 꿈, bed 이런 거 생각하면 잠이 떠오르니까 같은 의미의 다른 단어들이 같이 활성화돼서 그렇다. 말한 적도 없는 단어 쓰는 이유가. 그 다음에 그 단어 sleep이라는 거는 회상이 된다, 떠올라진다. 마치 그것이 정말로 들려진 것처럼 sleep이란 단어 말하지도 않았는데도 들은 것 같아. 수동태에 별표 친 거고. 그리고 사람들이 들을 때, 자, 침대라는 거를 들을 때 사람들은, 여기서 중요, cannot help but 동사원형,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아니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 다른 거 오면 안 돼. 동사 원형이 와야 돼. 어쨌든 사람들이 침대라는 걸 들으면 그들은 잠이라는 것을 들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걸 적은 거야. 사람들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이제 꿈잠 그 얘기고 여기서 이제 또 다른 단어야. 사람들이 들을 때, 자, 유전자, 그 다음에 지능 이런 걸 들으면 그들은 또 나왔네. cannot help but 동사원형 듣지 않을 수 없다. 인종이라는 것을. 아까 뭐 이거 대신에 뭐야, 뭐 꿈, bed 이런 걸 들려줬는데 사람들이 sleep을 떠올렸지. 그런 것처럼 이걸 들려줬더니 인종을 떠올려. 자, 유전자 지능 들으면 인종 떠올린다. 자, reader 어떤 독자, 새로운, 여기 주관대 be동사 생략이지. 이 주제의 새로운 독자는, 그러니까 이거 모르는, 이 사실 모르는 독자는 그러므로 놀랄지도 몰라. 들으면 놀랄지도 몰라. 그리고 여기는 자, 부사의 조건이야. 부사의 감정이 아니다. 감정은 이미 일어난 일이고 조건은 일어나지 않은 일이야. 그래서 만약에 그가 알게 된다면 이거야. 이거랑 바꿔 쓸 수 있는 거야. 조건이야. 그래서 이거 모르는 독자는 그러므로 놀랄지도 몰라. 듣는다면 뭐를 들어? zero evidence래. 제로 증거래. 증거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놀랄 거다. 근데 이거 동격이야. 어떤 증거? 유전자가 설명해. 인종적 차이를 설명해. 교육 같은 결과에 있어서. 무슨 말이야? 뭘 듣고 놀라는 거야? 증거 없어. 무슨 증거? 유전, 인종과 관련 있어. 이런 줄 알았는데 유전이랑 인종이랑 관련이 있다라는 증거가 없대. 어, 진짜? 뭐 그랬어? 나 몰랐어. 처음 알아서 놀래. 이렇게. 관련 없어. 그래서 이걸 하고 싶어가지고 여태까지 계속 얘기를 한 거야. 그 다음에 자, 현재 이야기들은 뭐와 관련된? 유전적으로 뿌리 박혀진 인종 차이에 관한 이야기들. 아까 뭐라 그랬어? 유전이랑 인종이랑 관련이 없대. 근데 유전적으로 뿌리 박혀진 인간, 아 뭐야, 인종 차이에 대한 이야기들은 사실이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여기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적어놓은 거야. 마이너스야. 가짜야, 가짜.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안 끝났네. 복잡한 인간 특성에 있어서 주관대 be동사 생략, 형용사 관련된 사회적 불평등과 관련된 현대 산업의 경제 속에서. 다시 한번 해서 현재 이야기, 잘못된 이야기야. 어떤 이야기? 유전적으로 뿌리 박힌 인종의 차별, 대한 근거 없는 이야기, 복잡한 인간 특성에 있어서 관련된 사회적 불평등과 관련된 현대 산업화된 경제에서. 근데 어떤 특성이냐? 끈기, 그리고 성실성, 그리고 창의성, 추상적인 추론, 이런 것 같은 특성들, 이런 이야기들은 여기 주어고 이거 별표. 이런 것들이 바로 그런 것이다. 그리고 이게 밑줄 의미. 그것들은 이야기들이다. 그것들은 가짜다. 뻥이다. 이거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유전 인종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니야. 증거 없어. 그래서 밑줄 친 부분이 이 부분이야. 주제와 관련된 거지. 항상, 항상 밑줄 친 부분은. 그래서 유전 지능은 인종과 관련이 없다.